여기서 톤이 끊어지는 정도의 색감 대비를 어느 정도로 잡아주느냐에 따라서 대상이 가지고 있는 반사체의 질감 느낌이 어느 정도로 만들어질지 결정이 될 수 있어요. 톤 대비가 더 극단적으로 강하게 표현이 되면 이제 투명체, 유리 질감과 같은 투명체의 질감 느낌으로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안녕하세요. 더그림 김지영입니다. 오늘은 연필을 이용해서 금속 질감의 정육면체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측에서 들어오는 빛 느낌으로 우측의 어둠 흐름을 먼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속의 질감 느낌을 표현하는 과정이기는 하지만 처음에는 항상 어둠의 기본 색감을 먼저 잡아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우측에 빛을 받지 못하는 어둠의 흐름을 먼저 가볍게 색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최대한 긴 직선을 활용해서 내가 칠하고자 하는 면적을 최대한 한 번에 채워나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선을 너무 짧게 사용하시는 것보다는 긴 직선으로 최대한 선의 끊김 없이 진행하는 게 가장 깔끔한 면적의 색상을 얻을 수가 있어요. 넘어가지 않게 색감을 표현하려다 보니 윗부분에 약간 모자라게 채워진 부분들이 있죠. 이 부분은 이제 짧은 선을 이용해서 선 방향을 바꿔가면서 기본 색을 가볍게 채워주시면 돼요. 자, 일단은 대상이 가지고 있는 질감의 느낌은 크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괜찮고요. 빛을 받지 못하는 부분과 그림자의 기본 색감을 먼저 잡아주는 데에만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림자의 표현도 마찬가지로 긴 직선을 활용해서 선의 끊김 없이 한 번에 매끄러운 색감의 표현을 채워나가는 거예요. 자, 처음부터 물체와 그림자를 구분시키지는 않아도 괜찮아요. 처음엔 물체와 그림자를 같은 정도의 색감으로 전체적으로 채워주세요. 자, 이제 가장 기본적인 어둠의 색감을 한번 잡았는데요. 어둠의 포인트를 한 번 더 강조하면서 색감의 표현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기본적인 색감의 표현은 항상 시선에서 가까운 쪽, 앞쪽의 부분을 더 강하게 강조를 시켜주시고 시선에서 멀어지는 뒤쪽으로 색감의 톤을 자연스럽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앞쪽에 강조되는 부분의 색감을 조금 더 밀도 있게 색감을 쌓아주고 있어요.
자, 금속의 표현에서도 형태적인 질감의 특징을 전달시키기 위해서는 색감의 톤 대비를 강하게 잡아주는 표현이 중요합니다. 자, 처음에 스케치 과정에서 꺾이는 모서리의 형태 스케치를 만들어줬죠. 이 부분에서 이제 강한 밝음의 표현을 남겨가면서 어둠과 밝음이 강하게 만나는 톤의 대비를 정확히 전달을 시키면서 금속의 질감 느낌을 표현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형태가 찌그러지지 않도록 모서리의 형태를 정확하게 반듯한 직선의 표현으로 형태를 정확히 다듬어 주면서 색감을 강조시키고 있습니다. 자, 금속은 굉장히 밀도 있는 사물이죠. 무게감이 있고 굉장히 단단한 느낌을 전달시켜 줘야 되기 때문에 연필 선을 보다 가늘고 촘촘하게 사용을 해주시면서 색감의 빈틈을 밀도 있게 채워나가는 게 질감의 느낌을 보다 쉽게 전달해 줄 수 있는 가장 첫 단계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뒷부분에 색감이 풀어지는 부분은 색은 강하게 잡으면 안 되겠지만 빈틈의 밀도는 앞쪽과 동일하게 촘촘하게 채우면서 정리를 해주시고요. 자, 옆면의 밀도를 한번 강하게 올려줬습니다. 이제 물체의 그림자 시작점을 강하게 잡아서 물체와 그림자가 또렷이 구분될 수 있도록 색감을 강조시켜 보도록 할게요. 물체와 만나는 그림자의 시작점을 강하고 확실하게 정리를 시켜주시고요. 그림자의 시작점에서 멀어질수록 색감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풀어주면서 색감의 그라데이션 표현으로 그림자의 느낌을 만들어가기 시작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물체의 시작점, 어둠의 포인트를 한 번 더 강조를 시켜주고요. 물체와 만나는 그림자의 시작점도 한 번 더 강조시키면서 기본 어둠의 색감을 마무리를 시켰습니다. 자, 이제 어둠의 표현에 맞춰서 중간 톤의 색감도 살짝 표현을 진행을 시켜줘야겠죠. 자, 어둠보다는 충분히 밝은 느낌의 선 느낌으로 색감을 밀도 있게 채워나가세요. 자, 가늘고 촘촘한 선을 이용해서 색감이 어두워지지 않도록 중간중간에 튀는 강한 선의 표현이 나오지 않도록 최대한 일정한 선의 힘을 통해서 기본적인 중간 톤의 색감을 부드럽게 표현을 진행해 주세요.
일단 끝에서 끝까지 형태를 벗어나지 않을 정도의 긴 선을 이용해서 빈틈없이 매끄러운 색감의 표현을 진행해주고 있습니다. 자, 모서리가 약간 둥글게 곡면으로 돌아가는 형태이기 때문에 아래쪽에 생기는 좁은 면적의 그림자 표현도 함께 잡아주시고요. 이런 좁은 면적의 그림자 표현도 정확히 진행을 해주셔야 물체의 존재감, 물체의 입체감이 보다 확실하게 만들어질 수 있어요. 자, 중간 톤의 꺾이는 부분 포인트, 시선에서 가까운 부분이죠. 앞쪽의 색감을 한 번 더 강조를 시키면서 모서리의 꺾임의 포인트를 정확하게 정리를 시켜보도록 할게요. 강하게 모서리를 강조해 주고요. 중간 톤으로 자연스럽게 연결을 시켜주시는 거예요. 위쪽도 동일한 방식으로 위에서 꺾임을 강하게 잡아주시고 아래쪽으로 자연스럽게 중간 톤과 섞이는 표현으로 색감을 부드럽게 연결시켜 주세요. 자, 이제 중간 톤의 밀도를 조금 더 올려주면서 금속이 가지고 있는 특유의 질감의 느낌도 조금씩 표현을 올려주시면 좋겠죠. 금속의 종류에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금속도 광택이 있는 반사체의 느낌을 조금 살려주는 게 자연스러운 금속의 질감 느낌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특별히 녹슨 질감의 느낌이 아니라면 어느 정도의 색감의 톤 대비를 강하게 잡아주면서 금속의 광택의 느낌을 조금씩 연출을 해주시면 좋아요. 자, 이제 중간 톤의 표현까지 진행이 되었으니 가장 밝은 윗면의 표현도 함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밝음의 표현은 마찬가지로 중간 톤보다 밝음의 느낌이 확실히 전달될 수 있을 정도로 연하게 색감을 표현을 해주시는데, 금속이 가지고 있는 무게감, 질감의 느낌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색감을 보다 밀도 있고 촘촘하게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밝음의 표현에서는 가장 먼 쪽의 색감을 조금 강하게 잡아주시면서 앞쪽에서 뒤쪽의 거리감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 어둠의 표현에서는 가까운 쪽을 더 어둡게 표현을 해주지만 밝음의 표현에서는 상대적으로 먼 쪽을 조금 더 어둡게 잡아주면서 거리감의 느낌을 연출해 주시면 공간의 느낌이 보다 자연스럽게 전달될 수 있어요. 자, 처음에 잡았던 형태 선의 느낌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먼 쪽의 색감을 밀도 있게 채워나가세요. 입체의 느낌을 전달하는 데 있어서 가장 방해 요소는 바로 선 느낌이에요. 처음에 잡았던 스케치, 외곽 라인의 선이 너무 강하게 보이게 되면 그림의 입체감이 그만큼 떨어지게 전달될 수 있으니까요. 선적인 느낌이 최대한 보이지 않도록 신경을 써주시는 게 중요해요. 밝음의 표현에서도 시각적으로 가장 가까운 모서리 부분에서 색감을 조금 강하게 잡아줄 거예요. 금속 특유의 광택의 질감 느낌을 만들어주기 위한 표현인데요. 꺾임을 강조해주고 뒤쪽으로 자연스럽게 풀면서 모서리의 느낌을 강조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앞쪽에 모서리 꺾이는 부분을 강조를 시켜주고 뒤쪽으로 자연스럽게 풀면서 밝음의 면적까지 기본 색을 진행을 시켰습니다. 이제 어둠의 포인트를 강하게 강조시키면서 금속이 가지고 있는 특유의 질감 느낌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질감의 표현은 항상 기본적인 색감의 표현이 정확하게 모두 정리가 된 뒤에 만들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묘사의 표현이 너무 일찍 들어가게 되면 묘사의 질감도 정확히 전달이 안 될 뿐더러 대상이 가지고 있는 구조와 입체의 느낌도 정확히 만들어지기가 어려워요. 항상 덩어리, 기본 덩어리의 표현을 정확히 마무리해 주신 뒤에 질감의 표현을 올리도록 습관을 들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넓은 면적의 표현에서도 약간의 색 차이를 만들어줘야 금속이 가진 질감의 느낌이 보다 쉽게 전달될 수 있을 거예요. 너무 자연스럽게 풀어지는 톤의 표현보다는 약간 톤의 차이가 끊어지듯 톤 차이를 살짝 만들어 주시는 게 금속 특유의 질감 느낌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여기서 톤이 끊어지는 정도의 색감 대비를 어느 정도로 잡아주느냐에 따라서 대상이 가지고 있는 반사체의 질감 느낌이 어느 정도로 만들어질지 결정이 될 수 있어요. 톤 대비가 더 극단적으로 강하게 표현이 되면 이제 투명체, 유리 질감과 같은 투명체의 질감 느낌으로 만들어지게 될 거예요. 약간 사선을 활용해서 톤 차이를 한 번 더 추가를 해주고 있어요. 모든 색감의 표현, 묘사의 표현은 가장 강한 어둠을 기준으로 점점 연하게 풀어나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제 금속이 가지고 있는 질감의 느낌을 가장 정확히 보여줄 수 있는 모서리 부분의 꺾임을 강하게 강조를 시켜보도록 할게요. 가장 돌출된 모서리의 꺾임, 어둠을 한 번 더 강조를 시켜주시고요. 중간 톤이 들어가는 꺾임에 돌아가는 면도 가볍게 톤 차이를 만들어주세요.
마찬가지로 꺾임이 시작되는 모서리 포인트를 강조해 주시고 이쪽 안쪽에서도 톤의 변화를 만들어 주시면 보다 자연스러운 금속의 질감 느낌을 연출하실 수 있어요. 모두 일정한 색감으로 표현하기보다는 약간 더 진한 부분과 밝게 풀어지는 부분, 색감의 차이를 전달시켜 주시는 거예요. 마무리 표현에서는 가장 강한 어둠의 포인트들을 한 번씩 정확히 강조를 시켜주면서요. 톤의 대비를 정리를 시켜주셔야 금속이 가지고 있는 반사체의 느낌이 정확하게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완벽하게 투명한 질감의 표현은 아니기 때문에 금속이 가지고 있는 특유의 무게감과 단단한 질감의 느낌을 내기 위해서는 촘촘한 색감을 통한 밀도의 표현을 끝까지 정확히 유지시켜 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과정입니다. 자, 오늘 금속의 표현 질감 연습도 정확하게 잘 배워보셨나요? 반복적인 연습을 통해서 표현력을 정확하게 높여보시길 바래요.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